오늘 박수를 한 몇 번을 받아보니까 <laughs> 가보았습니다. 바로 궁극적인 목적과 목표는 인간의 삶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디자인은 바로 사람 인자의 의미를 가졌다고 생각합니다. 사진은 없습니다. 제가 나름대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존심을 내리면 자존감은 올라갑니다. 디자인의 인생은 자기가 선택하고 책임지는 것이 인생입니다. 자기 자신과의 대화를 나누며 스스로 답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그려보시고 자진해서 한 분 나오셔서 여기에서 한번 그려보시면 어떨까 싶은데, 혹시 얼굴점으로 비비고만 쓰지 않나요? 마음에 마음을 호수는 마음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우리 공소영 학생인가요?
네? 네, 성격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공소영 교수님에 대해서 그림을 한번,
흔들리며 피는 꽃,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면서 피었나니 흔들리면서 줄기를 곧게 세웠나니 흔들리지 않고 가는 사랑이 어디 있으랴.
자, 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점은 인간은 점으로 태어나서 선을 통해 자유와 질서를 지키며 희노애락 무용으로 살아가며 결국 점으로 되돌아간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점으로 태어나서 점으로 되돌아간다. 이 의미는 사람이 죽었다는 의미를 가지고 하지만 돌아가셨다는 개념을 가지잖아요. 그 의미가 바로 점으로 태어나서 점으로 돌아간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점이 점점 커져서 선이 형성되기도 하고 또 다른 면이 만들어집니다. 선의 형태와 면의 크기가 달라지고 있네요. 이 어린애가 어린이, 아기가 어린이가 되고 여기도 이런 선들도 있고 이런 면들이 있습니다. 그죠? 가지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박수 한번 치죠. 오늘은 오감이 넘치는 디자인 상상 관련 이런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저도 성공되고 나서 약속을.
이거는 그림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가치 있는 디자인이 되기 위해서는 오직 남들 위해서 산 인생만이 가치가 있습니다. 나만을 위해 남을 주기 위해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성공이라는 것은 우리는 돈을 많이 번다, 또는 뭔가 지위가 높아진다, 부유하다, 이런 의미를 많이 가지고 있겠지만 성공이란 나를 통해서 한 사람이라도 행복해졌다면 이미 성공한 것입니다. 혹시 행복했습니까? 저 수업을 들은 거 약간의 행복을 하셨습니까? 네. 그럼 저는 이미 성공했습니다. 저는 성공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단 한 사람이라도 했으니. 네.